아, 오랜만에 레식하니까 뭔가 좀 어색해.
어.
근데 평소보다 kill은 잘해. 진짜 이상해.
복귀 보너스야?
의문사를 좀 덜 당해.
약간 복귀한 사람들이 일부러 약간 그 낮게 맞춰주는 거 아닐까?
그럴 수도 있어. 진짜로. 이번에는 안 튕겼으면 좋겠다. 쟤 계속 두 판 할 때마다 crash 뜨면서 튕기거든. 이게 2차 인증 그 유승이 항상 랭 돌리려고 할 때 한창 그때 하고 나서 그때부터 계속 그 두 판 하면 crash 뜨고 튕기더라고.
어, 어.
Crash.
진짜 갓게임이다. 이 게임은 파면 팔수록
진짜로.
말 그대로 더 말할 거 없는 갓게임.
갓김.
이게 게임인지 예술인지 의심스러울 정도로.
<laughs> 뭐야.
나 개빡쳐.
어, 용환이다.
나도 그래.
아니, 저 새끼들 인성질하지 말라는데 계속 인성질하잖아.
누구?
쟤는 원래 그래. 나도 그래서 나왔어.
Secure the bombs.
그냥 레식이나 할래?
어,
파인애플 피자가 왔어요.
우리 그러면은 이 판 끝내고 나서 초대해 줄 테니까 너 뭐 일단은 훈련장 돌리고 있어.
우리 이제 라운드 막 시작했거든?
응. 응.
어우, 룩 할 때마다 계속 샷건 안 든 게 이상하다, 이제는.
Down to 10 seconds.
내가 하도 많이 써서 그런가.
5 seconds left. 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. Op 4 has a defuser.
시작부터 훈훈하고.
아, 진짜 짜증나.
레알로.
아니, 봐줄 게 하나도 없어.
저쪽은 가는데 여긴 가고.
겁나 주는 거 치고 그냥 답이 없어, 그냥.
그래놓고 나서 서로
그냥
아, <laughs>
또 물어보면 한
그냥
죽을 뻔했다.
봐준다 그런다.
주크박스 방.
쟤들이랑 그냥 같이 게임하기가 싫다.
누구야, 이번 키. 어, 예, 이 게임 이상한 놈들로 가득해. 2층에 있던 놈 죽였어.
너네 그거 빨리 끝내야 될 텐데.
왜?
나는 이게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아.
That's very 안 좋고.
일단 확인.
Op 4 has located a bomb.
그거랑 뒤쪽 조심해라.
그건 알아.
아, 널 죽어야겠다. 아, 잘하는 놈들은 재밌을지 몰라도
오!
오케이.
히바나랑 줄줄이 오네.
아, 맞다. 아자볼라 그랬었던데.
나 짜다.
나도
나
나 저 알람 어디다 설치해놨더라? 야, 이거 왜 깔아놨어? 하나 못 켜놓은 거야? 그렇게 오래 보고.
몽타뉴다. 에이다 몽타뉴야.
와, 저 주차장 입구에 있어.
Op 4, last stop standing. Op 4 eliminated.
호우!
Mission successful.
카베이라 저기 어떻게 올라갔어?
어디? 쟤 못 봤어.
쟤 요트 위에 올라가 있는데?
그래? 어떻게 올라갔냐고?
후.
예.
진짜 훈련장 이름 뭐 있지?
섬멸전.
자, 확인을 해봅시다. 트위치, 몽타뉴, 닭 또는 락으로 3라운드 승리하기. 싫어요? 어떻게 다 내가 쓰기 싫어하는 것들만 있냐?
<laughs> 근데 좀 그렇긴 해.
솔직히 싫어하냐고.
되게 정직한 챔인데 정직해서 하기 싫은 챔.
정 안 가. 정 안 가.
정직해서 하기 싫은 챔. 진짜.
정도 안 가, 그냥. 너무 정직해.
가장 재밌는 캐릭터는 시작하자마자 spawn kill 날뛰다가 뒤지는 캐릭터가 가장 재밌는 캐릭터야.
Protect the bombs.
아, 그건 맞지 솔직히. 근데 거기서 두 명 따고 죽었다?
솔직히 그건 맞지.
그러면 이제 기쁨.
<laughs> 그 정도면은 뭐,
근데 이제 평소에서 하다가 두 명 따고 죽었다? 그럼 빡침.
그건 맞지. 솔직히 너무 짜증나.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나 몽타뉴 연습할까?
어, 뭐야, 뭐야.
몽타뉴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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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네트워크 지연 걸리네.
10 seconds to insertion.
이 게임이 언제 안 그런 적 있냐?
그건 그렇긴 한데.
이 게임이 언제 차별을 받은 적이 있나?
5 seconds to insertion. Op 4 has yet to locate a bomb.
폭탄을 찾아라. 아, 이 보전에서 제일 짜증나는 거, 폭탄 찾기.
걔네, 저,
백같아.
신계단 쪽에서 온다, 신계단.
우와, 뭐야. 와, 죽을 뻔했다.
블리츠다, 블리츠.
여기까지 언제 왔냐.
블리츠가 막
아, 미친, 야, 네트워크
아,
거기
지연, 야, 네트워크 지연 뭐야. 야, 나 이거 ping 심하게 걸리는데?
아, 나도 그래.
근데 어디야? 계단인가?
Be advised, OpFor has located a bomb.
응, 계단. 계단에 반덕돌.
One friendly operator.
나,
아, 진짜 움직이려고 하는 순간에 바로 그 뭐지? 애들이 바리케이트 까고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총알 맞았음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.
야, 이거 움직여.
Mission failed.
깨비.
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와중에 저 화면 왜 이렇게 극적이냐?
<laughs> 몰라. 근데 여기서는 글라즈가
뭐랄까. 뭐야, 나 계속 목소리 끊겨서 들리는데? 나만 그러나? 야, 잠깐만. 나 심각하게 네트워크 지연인데? 어, 어. 여보세요? 심각할 정도로 네트워크에 문제가 있다. 어, 나도 지금 파티 떠나고 있다고 뜬다. 카톡도 튕겼다. 그냥, 내, 그, 연결해 놓은 게 이상한 것 같아. 알레시 강제 종료해야지, 이거.